네, 서정군항 시인 서현호입니다. 오늘은 이제 꽃무릇도 볼 겸 이렇게 다리를 나무 난간을 만들어 놓은 곳으로 왔는데요. 무엇이든지 만들고 관리하는 게 힘듭니다. 우리도 세상에 나면 자라는 과정, 저는 항상 그래요. 결혼식이 뭐 중요하다 막 이러는데, 저는 결혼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살아가는 내용이 중요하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느냐 하면은, 지금 난간을 보면은 세월의 장사 없듯이 다 망가지고 부서집니다. 이게 지금 나무로 된 방부목으로 만든 건데요. 굉장히 <laughs> 불안불안합니다, 이게. 예, 근데 부서진 거를 중간 보수는 하는데 그것도 다시 방부목으로 하기 때문에 얼마 못 가면 또 쓰러지고, 또 그 기초 나무가 안 잘못되어 있으면 바닥이 썩으면 다 썩게 돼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게 걱정돼요. 이 기둥들이 많이 썩고 있는데, 이걸 받치고 있는 기둥이 많이 썩고 바닥들이 이렇게 다 썩어갑니다. 그래, 제가 몸무게가 조금 나가는데 조심조심 <laughs> 걸어가고 있습니다. 조심조심. 다 썩어요. 세월에 다 썩게 돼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부러지기까지 했는데, 걱정되는 것은 이 난간을 이용해서 산을 오르고 내리는 분들이 잘못하다 썩은 계단을 밟아서 푹 꺼지면 다치는 게 그냥 조금 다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많이 다쳐버립니다. 그러면은 걱정되는 거는 이 산속에서 다쳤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, 이게 문제예요. 국립공원 같은 데는 가면은 관리를 굉장히 잘 하고, 또 거기에 가면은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합성 뭐 수지 같은 걸 뭘로 만들어 놨어요.
<laughs> 여기는 구멍이 뽕 뚫렸는데 저 밑에 있는 그 나무랑 이 나무 틀린 거 보시죠? 작년 가을에 이거를 새로 한 거를 제가 봤어요. 이렇게 오래 못 갑니다. 네. 이런데 막 듣고 가는 것 자체가 불안불안해요. 숲, 이게 이제 모델 숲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놓았는데 이게 돈이 한두 푼 들 일이 아니고 하기 때문에 요즘에 많이 나오는 국립공원 같은 데 이렇게 가보면 되는 그런 합성 수지로 된 그런 걸 좀 바꾸면 좋겠어요. 그건 굉장히 수명이 길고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오늘은 넋두리를 좀 해봤습니다.